분석가 에그레그 크립토가 엑스알피의 폭발적인 상승을 예고했습니다. 그는 이 달러 초반인 엑스알피가 곧 두 자릿수에 도달하게 될 거라고 말했는데요. 이걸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온 지 이 주 조금 넘는 기간 동안 거의 십억 달러가 들어왔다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로 전통 금융사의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일 뱅가드가 자사의 오천만 고객에게 암호화폐 ETF 거래를 전면 개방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엑스알피로의 자금 유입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요. 불과 십삼 거래일 만에 팔억 달러를 넘기면서 솔라나를 제치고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빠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재 거래되고 있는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다섯 종목입니다. 비트와이즈와 카나리 캐피탈이 각각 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을 유치하면서 선두권을 형성했고요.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도 각각 일억 이천만 그리고 일억 칠천만 달러 규모로 따라붙었습니다. 여기에 이십일 셰어스가 십이월 일일 새롭게 진입하면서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고요. 놀라운 건 단순히 숫자만이 아닙니다. 십이월 이일 기준 누적 순유입 금액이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에 달했는데 출시 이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죠. 유출이 한 번도 없었어요. 특히 그레이스케일은 하루 만에 사천오백만 달러 넘게 유입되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죠. 그럼 이쯤에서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ETF 발행사들은 실제 현물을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거래소에 남아있는 엑스알피 물량이 빠르게 줄고 있어요. 이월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무려 육십오억 개가 인출된 셈입니다. 공급 측면에서 상당한 압박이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죠. 게다가 뱅가드의 고객 접근은 시작에 불과하고요. 위즈덤트리나 프로셰어스처럼 상장 대기 중인 이티에프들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자금 유입이 예고돼 있습니다. 하지만 ETF 데이터만 보고 시장 전체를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십이월 삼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는 오천칠백만 달러가 순유출됐고요. 솔라나는 무려 삼천사백만 달러가 빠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올랐어요. 반면 이더리움은 오천만 달러 이상이 순유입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자, 이런 괴리 현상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제 판단으로는 시장의 수요 구조가 다층화됐다고 봅니다. 첫 번째 층은 고래입니다. 천 btc 이상을 보유한 지갑수가 이천이십삼 년 천삼백오십 개에서 올해 말에는 천사백오십 개로 증가했고요. 특히 십일월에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 초반대로 폭락하면서 공포지수가 십 일까지 떨어졌는데 이때 고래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 이티에프와는 무관하게 움직입니다. 둘째는 아시아 시장입니다. 홍콩 해시 익스체인지의 신규 가입자 수가 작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국내 주요 거래소의 거래량도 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베트남은 올해 오월에 관련 규제를 내놓으면서 정식 거래소 출범을 예고했죠. 이런 활동들은 미국 etf 데이터에는 아예 잡히지 않아요. 세 번째는 공급 자체 문제입니다. 비트코인 보유량이 거래소에서 이월 이후로 이십구 퍼센트 줄었고요. 반감기까지 겹치면서 신규 공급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유동성이 얇아지다 보니까 조금만 수요가 들어와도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십일월에 이티에프에서 삼십사억 달러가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구만 천 달러를 회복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etf 자금 흐름은 가시적이긴 하지만 익일 결제와 차익거래 메커니즘 때문에 시장 반응보다 한 발 늦게 나타납니다. 반면 고래 매수나 아시아 거래소 움직임은 실시간이긴 하지만 정확히 확인하기가 어렵죠. 지금 시장은 이티에프라는 제도권 수요가 약해져도 고래와 아시아 시장에서 나오는 민간 수요와 공급 축소가 가격을 지탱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더 있었죠. 뱅가드가 거래 개방을 발표한 같은 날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전체 고객 포트폴리오의 암호화폐 비중을 일에서 사 퍼센트로 조정하라는 권고를 내렸습니다. 자, 이게 시장의 방향을 바꿔버립니다. 미국장이 열린 지 삼십 분 만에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etf 거래량이 십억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그날 비트코인은 육 퍼센트 올랐고 구만 삼천 달러를 회복했어요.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강세를 보였고요. 거기에 또 하나, 십이월 연준회의에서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건 시장 다수가 기존의 동결 전망을 접고 십이월 인하에 이어서 내년에도 추가 인하를 예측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저금리와 달러 약세 흐름이 암호화폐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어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하락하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의 신호도 나왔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적인 반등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세계 최대 운용사 중 하나인 뱅가드와 미국 최대 은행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만큼 이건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라고 봐야 맞습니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은 매수 신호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봉상 저점을 높이면서 주요 이평선 위로 올라선 모습인데요. 전일 고가 돌파하면 바로 날아갈 모습이죠. 저와 우리 소통방 회원님들은 매수해놓고 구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어제 영상 보고 사신 분들도 이, 삼 퍼센트씩은 다 수익 보고 계실 겁니다. 없는 분들 지금 사셔도 아무 문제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 영상에 박제시켜 놨습니다. 이래서 미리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라는 거죠. 매수 신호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보자 그랬잖아요. 얘가 다 알려준다니까요. 작년 칠월 보시면요. 급락했다가 팔월에 이렇게 회복할 때도 저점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올라갔죠. 이번에는 이십 개월선 위에서 출발해서 저점 한 번 더 확인하고 바로 올라왔어요. 월초에 하방 확인하고 올라가는 게 이거 제대로 올라가면 오와 십이평선 있는 십만 달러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주봉으로 볼 때 오 주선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비트코인이 조금 덜 오르고 알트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할 때까지 그 기대감에 시장 계속 오르게 될 겁니다. 인하 가능성이 팔십구 퍼센트가 넘어요. 하지만 누가 추세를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계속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꺾일지 아무도 몰라요. 이건 누구도 알 수 없고 스스로 판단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매수하랄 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도하라고 할 때 그냥 나오면 됩니다. 이게 작아도 확실하게 수익 챙겨드리니까 이 신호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이래야 투자든 생활이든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엑스알피 ai시스템 이거 승률 얼마라고 써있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대로만 하시면 차트나 뉴스 시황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매수하랄 때 매수하시고 매도 문자 받으시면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이 엑스알피만으로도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는데요. 계좌에 천만 원 넣고 한 달에 삼백씩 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코인으로 삼십 퍼센트 버는 건 좀 작잖아요. 지금 코인들 엄청나게 올라오는데요. 오늘 엑스알피 영 점 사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레드스톤 같은 종목 이십 퍼센트, 플라즈마 칠 퍼센트, 모나드 육 퍼센트, 넥스페이스 오 퍼센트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테마 종목들 계속 빵빵 터지고 있는데 하루에 일, 이 퍼센트 오르는 코인 갖고 부자 되겠냐고요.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요, 다른 부자들처럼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이런 묵직한 종목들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추가로 계좌를 불려줄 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래야 여러분도 인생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자, 어제도 코인이 많이 올랐는데 여러분들 돈 좀 버셨습니까? 이거 제 빗썸 계좌인데요. 매일 천만 원에 맞춰서 다시 시작하는 데이 트레이딩 계좌로 어제도 이백팔십이만 원 벌었네요. 진짜로 매일매일 월급을 법니다. 하지만 저는 세 발의 피죠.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는 인생이 바뀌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요즘 진짜 테마 종목들로 자금이 몰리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너무 많잖아요. 오늘도 아침부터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자, 지금 이십일 퍼센트 오르고 있는 레드스톤 한번 보세요. 이 종목 이미 어제 매수 나온 종목입니다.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매수 나오고 나서 이거 삼십 분 봉인데요. 슬금슬금 올라가는데 자고 일어나서 오늘 아침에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매수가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한 방에 빵 올라가잖아요. 못 봤다고 해도 제가 소통방에서 문자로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여기서 잡아도 몇 프로 올랐어요? 이십육 퍼센트. 백만 원 들어갔으면 이십육만 원, 천만 원 들어갔으면 이백육십만 원. 순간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플라즈마라는 종목 볼까요? 지금 팔 퍼센트에서 바로 구 퍼센트로 올라서고 있는데요. 저점에서 꿈틀꿈틀 하는데 이거 잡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되죠? 그럴 때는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갑니다. 지금 들어가도 딱 좋은 자리. 지금이 바로 매수 타이밍이죠. 거래 횟수가 여덟 번밖에 없네요. 그래도 승률 백 퍼센트, 지금까지의 수익률 백팔십오 퍼센트. 자, 종목들 우리 육천 명씩 들어가는데 못 먹을 수가 있을까요? 제가 하자는 대로 조금만 신경 쓰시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 어떻게 알고 들어갈 겁니까? 에이아이 시스템 아니면 눈으로 못 찾아요. 저를 믿지 마시고요. 여기 써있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소통방 회원님들 좀 많아요. 매수 신호 받으면 이렇게 육천 명씩 매수해버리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생긴 조그만 숟가락 하나만 얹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 매수세가 너무 좋아요. 오늘도 시장 폭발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소통방 오셔서 손실 회복하시고 빠르게 계좌를 불리고 계십니다. 회복하실 분들, 그리고 간절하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는 알토란 같은 종목들로만 매매 타점 나가고 있어요. 얼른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에 있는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 클릭, 그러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서브 채널 코인마법사 톡톡에서는 본 채널에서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내용을 여러가지 데이터 분석 방법으로 검증하면서 보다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 설명에 무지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해당 채널로 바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코인 시장 분석을 비롯해서 수익률 높은 종목 추천도 수시로 나가고 있으니까 코인마법사 톡톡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엑스알피에 주목할 시점입니다. 이티에프로 십이 일 연속 자금이 들어오면서 총 운용자산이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를 넘었고요.
이 추세라면 십억 달러 돌파는 시간 문제입니다. 아직 뱅가드 플랫폼에 상장되지 않은 etf 상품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고요. 게다가 공급이 빠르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거래소 보유 엑스알피가 이월 대비 이십구 퍼센트 줄었고요. etf 발행사들이 지속적으로 현물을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남아있는 물량이 점점 부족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기관 수요의 본질적인 변화입니다. 이제 이티에프를 통해서 구조적인 기관 수요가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 명확해지는 규제 환경까지 겹치면서 수년 만에 가장 강력한 상승 동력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삼천이백칠십 원 선에서 숨고르기라면서 여차하면 날아갈 준비 중인데요. 전고점만 뚫으면 위쪽으로 삼천오백 원 이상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십이월 구일에서 십일 예정된 연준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확정되면 달러 약세와 함께 유동성 환경이 다시 etf 자금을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시점에 이티에프와 고래 그리고 아시아 수요가 동시에 작동하면 폭발적인 상승 나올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기관 채택 관련 발표는 대부분 시장 사이클의 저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뱅가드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행보는 그 시작점에 불과한데요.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그 혜택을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받고 있고요. 제 판단으론 지금이 구조적인 강세장의 초입이어서 앞으로의 전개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녹화된 영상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테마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갖고 계신 종목들 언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거의 소통방에 연결돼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준비하고 녹음하는 시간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답변 드립니다. 말씀드렸던 플라즈마 상승 좋고요. 넥스페이스나 모나드 역시 잘 오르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지금 테마 종목으로 다들 수익 많이 올리고 계신데요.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